현재 리버풀전을 앞두고 캡틴 손흥민의 인터뷰가 현지에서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미국 NBC 스포츠와 진행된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지금까지의 상식을 깬 발언을 했는데요. 특히 미국에서는 손흥민의 행보에 대해 큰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다시 한번 감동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 스포츠에서는 손흥민의 모습을 계속해서 조명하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우선 안 그래도 토트넘은 북런던 더비 이후에 더욱 자신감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며 팬들은 경기장을 떠나지도 않고 손흥민과 선수단에 박수를 보낸 바 있습니다. 어느 때보다 토트넘의 분위기가 최상이라는 의견이 제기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하지만 이번 리버풀전에 손흥민과 메디슨 등 부상 여파로 출전하지 못할 것 같은 선수들의 소식이 나왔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브레넌 존슨의 경우 부상 여파가 우려되어 좀 더 지켜봐야 한다는 의견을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손흥민과 메디슨은 경기 전에 훈련에 참여했다고 전해지고 있으며, 놀라운 점은 손흥민은 아스날전에서 두 골을 넣긴 했지만 본인 스스로 솔직히 아팠다고 한 점입니다. 손흥민 스스로가 아팠다고 이야기한 것도 이례적인데 국대 기간의 부상으로 무릎에 테이핑을 한 적이 있고 탈장 수술의 후유증도 거론되는 등 아직 부상 여파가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만, 그러한 컨디션에서 아스날을 상대로 두 골을 넣은 게 최고 에이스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최근 토트넘의 기세가 올라오면서 뮌헨의 해리케인 반응도 달라지고 있습니다. 케인은 아스날 전설 앙리와 캐러거 등과의 인터뷰에서 북런던 더비를 예상하기도 했는데요. 케인은 두 팀 더비에서는 당연히 우리의 토트넘이 이길 것이라고 대답하기도 했습니다. 예전 인터뷰에서 토트넘을 다소 아래팀으로 보던 자세에서 태세 전환하며 토트넘을 응원한 것입니다. 케인은 북런던 더비에서 지금까지 총 14골을 기록하며 이 부분에서는 압도적인 1위를 하고 있는데, 현재는 뮌헨에서 토트넘에서 보다 더욱 손쉽게 득점하며 팀 승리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많은 축구 팬들은 이번 북런던 더비를 보고 확실히 프리미어리그 수준이 높다는 반응을 보이는데요. 뮌헨의 경우 최근 보훔과의 리그 경기에서 7대0으로 이겼고 케인은 3골까지 넣는 등 활약했습니다만, 뮌헨 말고 다른 팀이 너무 약체이며 리그 자체가 재미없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이고, 분데스리가가 결국에는 프리미어리그에 잘 나가는 선수들을 공급하는 농부리그라는 말을 듣고 있는데요. 만약 케인이 이번 시즌에 뮌헨에서 우승하지 못하고 챔스에서 저조하다면 다소 현타가 올 수도 있다는 것이죠. 게다가 복수의 영국 전문가들은 케인 없는 토트넘이 더 잘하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케인 원맨팀론을 주장하던 폴 머슨조차 이제 토트넘은 강팀이라고 드디어 자세를 바꿨는데, 그는 아스날 출신이고 이번 경기에서 토트넘이 거의 대참패한다고 주장했지만 막상 손흥민이 두 골을 넣고 북런던 더비를 이기자 그제서야 토트넘은 강하다고 인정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만약 이번에 리버풀까지 이긴다면 토트넘은 완전한 강팀이라고도 말했습니다.
스카이 스포츠는 케인이 없자 손흥민은 슈퍼손이 되었다며 극찬했습니다. 매체는 손흥민은 아스날 원정 30년 만에 두 골을 넣은 선수가 되었다면서 손흥민이 주장이 되고 케인이 없는 스트라이커 체제에서 환상적으로 뛰고 있다고 표현했습니다. 영국의 가디언지는 케인이 없더라도 손흥민은 메디슨과 못지않은 콤비를 이루고 있다면서 이들은 치명적인 듀오가 되었으며 결국에는 리그 베스트가 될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즉 메디슨은 그저 손흥민에게 패스만 잘하면 토트넘 1년차에 도움왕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손흥민은 유효 슈팅 대비 득점력이 최고 수준인 XG 값이 가장 높은 선수로 알려져 있고 메디슨 역시 도움 기대값인 XA가 높기 때문에 손흥민에게 패스만 잘해주면 도움왕이 된다는 것이죠. 실제 해리케인의 경우 20-21 시즌에 XA 값이 겨우 3점대였지만 도움왕이 된 적이 있습니다. 이는 손흥민이 그만큼 케인의 패스를 받는 족족 모두 골로 연결시켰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페르난데스와 데 브라이너 모두 XA 값이 높은 편이나 케인에게 밀려 도움왕을 빼앗긴 게 다름 아닌 손흥민의 극강의 피니시 능력 때문이었고 케인이 득점왕 도움왕이 동시에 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손흥민의 경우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득점왕 경쟁으로 들어간 상황이기도 합니다. 현재 손흥민은 리그 득점 2위이기 때문에 곧바로 케인에 이어서 막강한 듀오가 탄생한 셈입니다. 이러다 보니 이제 손흥민의 포지션이 토트넘에서 역사상 최고로 올라갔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리버풀전 기자회견에서 손흥민은 토트넘 ambassador라고 치켜세웠는데요. 감독은 손흥민은 주장을 하거나 하지 않거나 상관없이 토트넘을 상징하는 선수라면서 굳이 주장 완장을 착용할 필요가 없으며 주장 여부와 관계없이 그는 토트넘을 대표한다고 말했습니다. 감독이 이렇게 대놓고 특정 선수를 편애하는 경우는 거의 없었기에 이는 놀라운 발언이기도 한데요. 지금까지 요리스 주장단 중심으로 완장질을 해온 다이어 등에게는 아예 생소한 개념이기도 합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가 지속되는 이상 절대 손흥민을 예전처럼 대할 수는 없다는 것인데요. 일각에서는 감독이 특정 선수를 편애하면 안 되고 이는 팀이 분열할 수 있다고 우려하긴 하는데 손흥민은 최근 시합들에서 본인 스스로 가장 많이 뛰면서 동료들을 화합시키며 인정받고 있기에 오히려 현재로서는 손흥민 주장 체제가 아닌 토트넘을 상상하기 어렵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토트넘의 가장 큰 도전은 역시 리버풀과의 경기에서 어떤 결과가 나오냐는 것인데요. 최근 수년간 리버풀과의 20경기에서 단 1승만을 거둔 토트넘이기 때문에 위축되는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손흥민은 미국 스포츠 매체 NBC와의 인터뷰에서 다소 충격적인 발언을 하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NBC는 최근 아스날전을 비롯해서 번리전까지 스트라이커로서 활약이 대단하다고 말한 뒤에 손흥민이 2019년 케인 부상 때 스트라이커로 뛰었을 때는 물론이고 9번으로 뛰었을 때도 성적이 뛰어났다면서 그렇다면 손흥민 본인은 어떠한 포지션을 가장 선호하냐고 물어본 것입니다. 이는 리버풀전을 앞두고 다시 한번 손흥민의 스트라이커로서 출전을 바라기도 한 질문인데요.
그런데 손흥민은 이에 대해서 전혀 예상하지 못한 답변을 하며 미국 매체를 크게 놀라게 했습니다. 손흥민은 나는 어떤 포지션도 상관없다, 선호하는 포지션은 없다 라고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다 계획이 있다. 만약 그가 풀백으로 뛰라면 뛸 것이라 했습니다. 또한 감독님이 다른 선택을 하면 그걸 받아들이고 윙어나 공격수로도 뛸 수 있을 것이다 라면서 모든 역할이 나에게 좋으며 나는 이 팀의 일원이 되어 경기장에 서는 것을 기쁘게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이런 손흥민의 답변은 미국 매체에 머리를 한 대 맞은 듯한 충격을 줄 만한 답변이 분명했는데요. 예를 들어 호날두에게 이번에는 풀백으로 뛰어야 한다라고 감독이 얘기한다면 무슨 일이 생기겠냐는 겁니다. 호날두는 스타 플레이어 자존심에 텐하흐 감독의 경기 중 교체 지시를 거부했고 곧 방출되는 사태를 겪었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팀 중심이 되는 선수들은 자신이 희생되기를 꺼려하는 이기적 성향을 보입니다. 심지어 케인조차 챔스 결승에 무리하게 출전을 고집했고 결국 챔스 우승과 멀어지게 된 것이죠. 하지만 손흥민은 현재 5골로 리그 2위 득점력을 보이며 바로 이전 경기는 아스날전에서 2골을 넣었는데 이런 최고 플레이어가 자신은 팀에서 뛰는 것 자체를 기쁘게 생각한다고 지극히 겸손하게 말한 겁니다. 이런 모습은 영국에서뿐만 아니라 미국의 스포츠계에서도 매우 신선한 충격을 안겨줍니다. 영국의 스포츠웹에서는 손흥민의 이러한 인터뷰를 인용하면서 이 한국인은 팀을 최우선으로 생각한다라며 이렇게 팀을 우선으로 생각하는 완전한 팀맨을 갖게 된 토트넘은 매우 크게 행운이다 라고 했습니다. 미 NBC 스포츠에서도 이런 뉴스를 보도하면서 손흥민의 주장 됨됨이에 적지 않게 놀랐는데요. 미국에서는 캡틴에 따라서 시즌 우승까지도 바뀌는 경우가 있었다는 예를 들면서 주장의 인품과 실력에 따라서 팀은 롤러코스터를 탄다며 손흥민에 대해 극찬하고 있습니다. 영국 EPL 전문가들은 이러한 손흥민의 모습에 대해서 이것이 매우 센세이셔널한 이유는 보통 이렇게 최고 클래스 실력을 보유하는 사람이 이런 경우가 거의 희귀하다는 겁니다. 대부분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은 수비수를 하면서 주장이거나 나이가 가장 많은 주장 정도인데 손흥민은 최고 골을 많이 넣는 골게터이면서 동시에 이런 경우가 드물다는 이야기입니다.
Wore 7, then did Beardsley wear 7 after that? Suarez, did he wear 7? So you keep that sort of legacy going of those numbers.
한편 이러한 손흥민의 진정한 이타적인 모습은 토트넘 구단 차원에서 마음을 급하게 하고 있는데요. 손흥민이 리그 득점 2위를 한 동시에 헌신하는 주장의 모습이 스포트라이트를 받자 일각에선 레알 마드리드 이적설이 터져 나왔고 주급을 높여야 한다는 주장이 나온 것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레비 회장의 주급 체계로는 손흥민의 레전드 대우가 불가능하기 때문이죠. 리버풀 클롭 감독조차 경기를 앞두고 케인이 없이도 토트넘이 잘하고 있다고 이야기하면서 자신이 한 번만 써보고 싶다는 손흥민과의 일전을 앞두고 긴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과연 손흥민의 토트넘이 리버풀을 상대로 어떤 결과를 보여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